뉴욕 남부연방검찰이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를 8개 혐의로 기소했습니다. 몬테네그로에서 검거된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 등에 대해 백악관도 사기 행각을 집중 추적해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뉴욕주 의원들이 MTA 대중교통요금을 동결할 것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CMP 인력개발센터가 4년 만에 플러싱에서 채용박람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이상은 TKC 뉴스데스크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아름다운 제품에서부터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기까지. 키스는 뉴욕에서 시작하여 현재는 전 세계 12,000명의 직원들과 함께 끊임없이 도전하는 기업입니다. 사람을 생각하고 존중하는 기업. 키스는 한인들이 사회의 주인공이 될 수 있도록 든든한 버팀목이 되겠습니다. 글로벌 뷰티 기업 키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3월 24일 금요일 TKC 뉴스데스크 첫 번째 소식입니다. 뉴욕 남부연방검찰이 몬테네그로에서 체포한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를 증권사기 등 8개 혐의로 서둘러 기소했습니다. 뉴욕 남부연방검찰은 어제 몬테네그로 정부가 권도형 등 2명을 공항에서 체포했다고 공식 발표하자 몇 시간 뒤 권 씨를 가상화폐 사기 등의 혐의로 전격 기소하고 몬테네그로 정부에 송환을 요청했습니다. 뉴욕 남부연방검찰은 공소장에서 권도형은 테라 블록체인 기술 등을 이용해 투자자들을 속였으며 TV 인터뷰와 소셜미디어에서 허위 정보를 유포하고 오해를 일으킬 수 있는 발언을 통해 투자자들을 속인 혐의라고 밝혔습니다. 또 테라폼랩스가 발행한 루나와 테라 등 가상화폐로 투자자들을 속였고 익명의 미국 거래업체와 시세를 조작한 혐의도 받고 있습니다. 이에 앞서 연방증권거래위원회는 지난 2021년 11월 11일 테라폼랩스를 사기 혐의 등으로 민사소송을 제기한 데 이어 지난 2월 15일 다시 증권사기 혐의로 소송을 제기한 상황입니다. 한편 미국과 한국, 싱가포르 사법당국 등이 권도형의 송환을 요구하고 있는 가운데 몬테네그로 당국이 권 씨를 문서 위조 혐의 등으로 전격 기소해 사법 처리에 나섬에 따라 송환에 다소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며 과연 어느 나라로 신병이 인도될지도 주목됩니다. 400억 달러 사기 혐의 등으로 연방검찰 추적을 받아오다 몬테네그로에서 검거된 권도형 테라폼랩스 대표 등에 대해 백악관도 사기 행각을 집중 추적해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백악관은 지난 20일 연방하원에 제출한 대통령 경제보고서에서 스테이블 코인은 위험에 노출될 수 있다며 권도형이 고안한 테라와 자매코인 루나 등의 위험성을 지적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달러 등 법정화폐에 연동되도록 설계된 가상화폐로 권도형은 테라와 루나가 달러화에 연계되어 있으므로 안전하며 연 19.5%의 수익률을 보장한다고 주장해 투자자들을 오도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백악관은 테라 및 루나 등이 이른바 앵커 프로토콜 등을 주장하며 세계 4위의 스테이블 코인으로 성장했지만 지난해 5월 대규모 인출로 가치가 하락하며 두 화폐 모두 붕괴하고 말았다고 설명했습니다. 특히 백악관은 스테이블 코인이 신속자금 이체 수단으로 사용하기 위한 요구사항을 충족시키기에는 너무나 위험하다고 지적하고 투자 사기 등 불법이 난무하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뉴욕주 의원들이 MTA 대중교통요금을 $2.75로 동결할 것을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당초 캐시 호컬 뉴욕주지사는 MTA 재정난을 해결하기 위해 전철과 버스 등 대중교통요금을 $2.75에서 $3로 인상할 계획을 세웠었지만 이에 반대하고 나선 것입니다. 지난 22일 존 리우 주 상원의원, 론김 주 하원의원 등 24명의 주의원들은 알바니 주의사당에 모여 MTA 요금 동결을 주장했고 이와 함께 MTA 요금 동결안이 담긴 주의회의 수정 예산안이 통과돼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고물가 시대에 특히 노동자 뉴요커들에게 추가 요금 인상 부담을 주는 것은 적절치 않다는 설명입니다. 리우 의원은 뉴욕 경제 회복을 위해 대중교통을 개선하고 승객 수를 늘리는 것이 절실한 시기인 만큼 MTA의 자금을 지원해 터무니없이 긴 대기시간 축소 등 기본적인 문제를 해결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김 의원도 뉴요커들이 직장을 복귀하는 것을 진심으로 바란다면 더 안정적이고 저렴한 대중교통을 만드는 데 예산을 투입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주의회는 수정 예산안에서 MTA에 1억 9,660만 달러를 제공해 요금 인상을 막고 무료 버스 노선을 만들기 위해 5천만 달러를 들여 파일럿 프로그램을 운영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대신 MTA의 모자란 자금을 채울 다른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주의회는 권고했으며 대안으로 메디슨 스퀘어 가든 면세 혜택 폐지, 월 최대 $30 내외의 뉴욕시 주거용 주차 허가증 신설, 우버와 리프트 등 차량 공유 업체에 대한 대중교통 할증료 추가, 기업 프랜차이즈 세금 인상 등이 제안됐습니다. CMP 인력개발센터가 코로나19 팬데믹으로 4년 만에 플러싱에서 채용박람회를 성황리에 개최했습니다. 차이나타운 맨파워 프로젝트 CMP가 1년에 두 번 개최하는 채용박람회가 23일 플러싱 YMCA에서 1000여 명이 몰리면서 대성황을 이뤘습니다. 박람회에는 35개의 다양한 분야에 종사하는 기업들과 정부기관이 참여했습니다.
CMP 홍식리 사무총장은 모든 참가자들이 자신의 적성에 맞는 일자리를 찾을 수 있도록 다양한 분야의 공기업과 사기업을 초청하게 됐다고 말했습니다.
We want to make sure that we have a variety of job types that have different job requirements that fits different backgrounds of the job applicants. So we have something that's suitable for everyone.
이날 박람회에는 도노반 리처드 퀸즈보로장과 샌드라 황 뉴욕시의원도 참석해 퀸즈 주민들에게 유익한 채용 정보를 제공하고 네트워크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들어준 CMP를 격려했습니다. 리처드 보로장은 코로나19 팬데믹으로 퀸즈 실업률이 28%에 달했었는데 현재는 4.9%까지 줄었다며 퀸즈보로가 더 많은 일자리를 창출하는 데 노력할 것이라고 약속했습니다.
So really bringing services to people, seeing city agencies, community-based organizations, and providers here today, healthcare providers and banks, is really good. This is what we need to do to ensure that we are targeting communities who are largely underserved in these job markets. So it's a great day to be here.
It's very important that we have work opportunities for people in the community and beyond. And also the China Manpower Project, they also have workplace training, which actually trains somebody to be able to prepare themselves for their next job. It's more important than ever that we have programs like these, and we also let everybody know there are job opportunities for many people out there.
CMP는 상반기에는 퀸즈, 후반기에는 맨해튼 차이나타운에서 채용 박람회를 두 번 개최합니다. 이외에도 영어 교실, 이력서 준비, 취업 인터뷰 등 취업을 위해 필요한 준비를 돕고 있습니다.
How to write resume, how to improve your resume, how to do job search, how to behave in the workplace, how to conduct an interview. That's what we call work readiness, to particular skills, like how to learn, become a bookkeeper, become a nursing aide, and those things, to how to start a small business. Right? Some people may not want to work for someone, they want to start their own business. So we have training and technical assistance for entrepreneurs as well.
이날 행사는 TD뱅크의 후원으로 진행됐으며 뉴욕시 소방국, 뉴욕주 교정국, 서폭 카운티 경찰청, 엠버 차터스쿨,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노스웰 헬스 등 35개의 기업들이 참가했습니다. 앞으로 뉴욕주 신축 건물에서 가스레인지를 사용할 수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뉴욕주의회는 미국 50개 주 중 최초로 대부분의 신축 건물에서 가스 등 화석연료 조리기구 사용을 금지하는 법안을 마련하고 있으며 오는 31일로 예정된 주 예산안 심사 때 이를 통과시킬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법안은 대부분의 신축 건물에서 화석연료와 벽난로, 온수기, 빨래 건조기, 가스레인지 등의 사용을 금지하는 것으로 뉴욕주 상하원 민주당 의원 대부분이 찬성한 것은 물론 캐시 호컬 뉴욕주지사도 지지 입장을 밝혔습니다. 현재 캘리포니아주와 워싱턴주도 건축조례를 통해 비슷한 규제를 하고 있지만 이를 법안으로 제정하는 주는 뉴욕주가 유일합니다.
이에 앞서 연방소비자상품안전위원회는 가스레인지 사용을 금지해야 된다며 이에 대한 검토를 시작했고, 민주당은 찬성한 반면 공화당은 가스레인지 사용에 면세 혜택을 줘야 한다며 오히려 옹호 입장을 취하고 있습니다. 뉴욕주는 기존 건물에 대해서는 이 같은 조치를 취하고 있지 않으며 신축되는 식당도 예외가 인정돼 가스레인지 사용이 허용됩니다. 지난해 12월 브루클린의 NYPD 증거자료 창고에서 발생한 화재의 원인이 발전기에서 발생한 전기 스파크 때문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지난해 12월 13일 브루클린 콜롬비아 스트릿에 위치한 범죄 현장에서의 DNA 등 생체 증거를 보관하던 창고 에리바신 오토파운드에서 화재가 발생해 지난 수십 년간의 생체 증거들과 범죄 현장에 있던 차량, 스쿠터, 전기자전거 등이 손상되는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이에 대해 소방당국이 어제 화재 원인에 대해 밝혔습니다. 소방당국은 고의로 불을 지른 방화범은 없었으며 출구 표지판으로 이어지는 도관에서 전기 스파크가 발생해 화재가 발생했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증거 대부분이 판지로 만들어진 통에 보관돼 있어 화재 규모가 더 커진 것으로 파악됐습니다. 한편 지난해 이 화재로 인한 부상자는 8명인 것으로 집계됐으며 약 100여 명의 소방관들이 현장으로 출동해야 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이 성추행 입막음으로 형사 기소되면 당장은 지지층 결집 등 세 확산에 도움이 되지만 결국 내년 대선에는 불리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정치 전문가들은 트럼프 전 대통령이 기소되면 전직 대통령 중에는 사상 최초이므로 불명예를 안게 되지만 기소 여부에 관계없이 대통령에 출마할 수 있고 지지층 결집으로 당내 경선에 유리한 입지를 차지할 것으로 예상했습니다. 트럼프 전 대통령도 이 같은 점을 의식해 지난 18일부터 21일 내가 체포된다는 식으로 자신의 체포를 정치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특히 트럼프 전 대통령과 각을 세우고 있는 마이크 펜스 전 부통령도 정치적 기소라고 주장하면서 실제로 지지층이 검찰을 비판하면서 시위에 나설 가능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하지만 당내 경선에 유리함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전 대통령의 기소는 본선이 중도층 싸움이라는 점에서 결국 불리하게 작용할 수밖에 없을 것으로 분석됩니다. 일부 공화당 전략가도 트럼프 핵심 지지층을 단단하게 결속시키겠지만 이들만으로는 선거에서 이길 수 없다. 법적 논란이 이슈가 될 수밖에 없고 본선에서 큰 타격이 될 수밖에 없다며 위험성을 인정했습니다. 조 바이든 대통령이 오는 28일부터 3주 동안 Investing in America 투어를 시작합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오는 28일 노스캐롤라이나 더럼 방문을 시작으로 3주간 투어에 돌입합니다. 이번 투어에선 바이든 대통령의 핵심 입법 성과인 IRA와 반도체 과학법, 초당적 인프라법, 미국 구조계획 등을 소개하며 바이든 대통령의 미국 투자 아젠다가 미국의 제조업 부활과 인프라 재건, 공급망 회복, 일자리 창출 등에 어떻게 도움이 됐는지를 강조할 예정이라고 백악관은 밝혔습니다. 이번 투어에는 카말라 해리스 부통령, 질 바이든 여사, 더글러스 엠호프 세컨드 젠틀맨은 물론 내각 구성원 및 백악관 고위 당국자들도 대거 참여합니다.
이들은 20개 이상의 주를 방문해 바이든 대통령의 미국 투자 어젠다의 영향을 강조할 예정입니다. 이번 투어는 사실상 대선 재도전을 겨냥한 사전 행보에 나서는 것으로 풀이됩니다. 실리콘밸리 뱅크 등 은행 위기 확산으로 바이든 대통령 지지율이 다시 하락세로 돌아섰습니다. AP통신과 시카고대 여론연구센터는 지난 16일부터 20일까지 미국 성인 1,081명을 대상으로 여론조사를 실시한 결과 바이든 대통령 업무 수행에 대한 지지율은 38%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같은 조사에서 지난해 7월 기록한 최저치 36%에 근접하는 것입니다. 특히 바이든 대통령은 같은 조사에서 1월 41%, 재선 도전을 시사한 국정연설을 한 지난달 45%로 급상승했지만 한 달여 만에 다시 폭락한 것입니다. 또 바이든 대통령의 경제정책을 지지한다는 답변은 31%에 그쳤고 미국 경제가 좋은 상태며 올바른 방향으로 나아가고 있다는 응답은 25%에 불과했습니다. 정치적 성향별로는 민주당 지지자의 76%는 바이든 대통령 업무 수행을 지지했고 63%도 경제정책을 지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한편 지난 21일 발표된 맘머스대 조사에서도 바이든 대통령 지지율은 41%로 지난 1월 43%보다 2%포인트가 하락했습니다. 보잉사 직원 250여 명이 비밀인가도 없이 대통령 전용기에 무단 출입한 것으로 드러나 국방부 등이 조사에 나섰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보잉사 직원 250여 명이 비밀인가가 만료됐음에도 불구하고 다시 비밀인가를 받지 않고 현재 운영 중인 대통령 전용기 및 제작 중인 최신 전용기에 마구 출입해온 사실이 드러났다고 어제 단독 보도했습니다. 이들 직원들은 기본적인 보안 심사 및 승인은 받았지만 대통령 전용기 출입에 필요한 추가 비밀인가를 받지 않은 상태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이 같은 문제는 보잉사 측이 직원들의 기록을 심사하는 과정에서 발견해 지난 14일 직접 관련 당국에 신고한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이에 대해 국방부는 상황을 심각하게 받아들이고 철저한 조사에 나섰으며 보잉사 역시 직원들에 대한 자체 조사를 벌이고 있습니다. 대통령 전용기는 1급 보안시설로 반드시 신원조회를 거쳐 비밀인가를 받아야 출입이 가능하며 보잉사에서 제작 중인 신형 전용기에서 술병이 발견되는 등 적지 않은 문제가 발생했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 첫 재외공관장 회의가 오는 27일부터 서울에서 열립니다. 한국 외교부는 오는 27일부터 31일까지 각국 대사와 총영사 등 166명이 참석한 가운데 2023년 재외공관장 회의가 서울에서 대면회의로 진행된다고 밝혔습니다. 재외공관장 회의는 2018년 12월 이후 4년여 만에 처음 대면으로 열리는 것입니다.
외교부는 정부의 국정철학과 외교정책 방향에 대한 재외공관장들의 이해를 높이기 위해 1년에 한 번 정도 재외공관장 회의를 열고 있으며 올해는 자유평화번영에 기여하는 글로벌 중추 국가 실현이라는 국정 목표를 토대로 세일즈 외교에 중점을 둘 계획입니다. 또 능동적 경제안보, 지속가능한 평화, 재외국민 보호, 인류국가 등을 주제로 한 토론회도 열립니다. 특히 윤석열 대통령도 재외공관장들을 만찬에 초청해 직접 윤석열 정부의 정책 방향 등을 설명하고 한미동맹 70주년의 의미 등도 강조할 계획입니다. 프로야구 명문구단 뉴욕 양키스가 메이저리그에서 25년 연속으로 가장 비싼 구단으로 선정됐습니다. 포브스는 양키스의 구단 가치가 지난해보다 18% 증가한 71억 달러로 평가했습니다. 포브스는 양키스가 메이저리그 역대 최다인 27회 월드시리즈 우승을 차지했으며 1998년 이후 25년 연속 구단 가치 조사에서 1위를 차지했다고 설명했습니다. 또 양키스에 이어 서부 지역의 명문 구단 LA 다저스가 48억 달러로 2위에 올랐고 3위는 보스턴 레드삭스로 45억 달러, 4위는 시카고 컵스로 41억 달러, 5위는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로 37억 달러를 기록했습니다. 특히 플러싱에 본거지를 둔 뉴욕 메츠는 29억 달러로 6위에 올랐으며 한국의 김병주 MBK 파트너스 회장이 인수를 추진 중인 것으로 알려진 워싱턴 내셔널스는 20억 달러로 16위로 조사됐습니다. 현재 메이저리그에서 30개 구단이 있으며 평균 가치는 지난해보다 12% 오른 23억 2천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미국이 국가안보 위협을 이유로 중국의 동영상 공유 플랫폼인 틱톡에 대한 제재를 추진하고 있습니다. 청문회에서 의원들은 틱톡 측을 중국 공산당의 무기라며 거세게 몰아붙였습니다. 워싱턴 남승모 특파원입니다.
청문회는 시작부터 험악했습니다.
To the American people watching today, hear this: TikTok is a weapon by the Chinese Communist Party to spy on you, manipulate what you see, and exploit for future generations.
싱가포르 화교 출신으로 미 의회 청문회에 처음 출석한 추쇼우즈 틱톡 최고 경영자는 틱톡은 중국 공산당과 무관하며 미국 사회에 기여하고 있다고 반박했습니다.
Now, TikTok itself is not available in mainland China. We're headquartered in Los Angeles and in Singapore, and we have 7,000 employees in the US today.
하지만 의원들은 미국 기자 개인정보 수집 의혹, 중국 공산당이 검열하는 앱과 틱톡의 소스코드 공유 등을 예로 들며 거칠게 몰아붙였습니다. 틱톡 측은 미국인 정보는 미국 땅에서 미국 직원들이 관리한다고 강조했지만 일부 정보는 여전히 중국에서 접근 가능하다고 인정했습니다.
Mr. Chew, today, do ByteDance employees in Beijing have access to American data?
We rely on global interoperability, and we have employees in China. So yes, the Chinese engineers do have access to global data.
중국은 틱톡이 국가 안보를 위협한다는 어떤 증거도 없이 미국 정부가 억지 탄압하고 있다고 비판했습니다.
从来没有，也不会要求企业或个人以违反当地法律的方式提供位于外国境内的数据。
틱톡 금지를 둘러싼 미국 내 논란을 보여주듯 청문회가 진행되는 동안 의사당 밖에서는 틱톡 금지 찬반 집회가 동시에 열렸습니다. 워싱턴에서 SBS 남승민입니다.
뱅크 오브 호프가 뉴욕 뉴저지 진출 25주년을 맞이해 고객 감사 대잔치를 진행합니다. 가까운 지점에 방문해 경품 이벤트에 응모하세요. 희망을 설계하는 전문가들의 은행 뱅크 오브 호프 후원입니다. 주요 단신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뉴욕주 범죄 건수가 41만 8천 건으로 전년보다 무려 21% 급증하는 등 3년 연속 증가했으며 6년 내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미국의 20세에서 44세까지 젊은 층이 지난 10년간 당뇨는 3%에서 4%로, 고혈압은 9%에서 12%로, 비만은 33%에서 41%로 증가한 것으로 조사됐습니다. 현대차와 기아차가 차량 뒤쪽에 트레일러 등을 연결하는 견인용 연결단자 회로 결함을 이유로 2019년부터 2023년 현재까지 판매된 산타페와 카니발 등 57만 대에 대한 리콜을 단행했습니다. 중국 정부가 북경에 있는 미국 기업 실사업체 민트그룹의 사무소를 급습해 직원 5명을 구금한 것으로 밝혀져 미중 간 긴장이 다시 고조되고 있습니다. 뉴욕시가 지난해 11월부터 노숙자 강제 입원 정책을 추진하고 있지만 지난해 말부터 이달 중순까지 강제 입원된 노숙자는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4.6% 줄었습니다. 홈리스들에게 필요 없는 수술을 한 뒤 의료보험 회사로부터 3,100만 달러의 부당이득을 취한 맨해튼의 72세 및 75세 의사에게 징역 3년 실형이 선고됐습니다. 어제 오후 6시쯤 스태튼 아일랜드 동물원에서 어린이 5명이 하수도에 들어갔다가 조난돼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대에 가까스로 구조됐습니다. 롱아일랜드 바빌론 하이스쿨 학생 100여 명이 지난 17일 댄스 파티 뒤 집단으로 식중독 증세를 보여 보건당국이 노로바이러스 감염 여부에 대한 조사에 돌입했습니다. 날씨 전해드립니다. 내일은 낮부터 저녁까지 비가 내릴 예정입니다. 내일 낮 최고 기온은 46도, 밤 최저 기온은 44도로 오늘보다 다소 추운 날씨가 예상됩니다. 내일 아침 해 뜨는 시간은 오전 6시 51분, 해지는 시간은 오후 7시 13분입니다. 이어서 주간 날씨와 세계 날씨 보내드립니다.
3월 24일 금요일 뉴스데스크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